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오늘도 제주도에 왔습니다. 이 제주도 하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남쪽에 있는 섬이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해양생물들이 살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물 빠진 바다에 이런 웅덩이들이 군데군데 많이 있어요. 이런데 물이 빠져나가면서 미처 같이 나가지 못했던 그런 다양한 생물들이 갇혀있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바다 족대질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생물들이 관찰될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누군지 아시죠? 야생까망님.
야생!
<laughs> 이 제주도가 수온이 따뜻하다 보니까 진짜 다양한 생물들이 많고 되게 화려한 열대성 어종들도 많이 보이거든요. 물론 지금 시기가 조금 이르긴 하지만 좀 더 지나서 오면 더 다양한 생물들이 보일 거예요. 아, 다 놓쳤어, 다 놓쳤어.
아니, 여기 있어.
다 놓쳤어.
안 움직여.
돌틈으로 다 들어갔어.
아니야, 여기.
돌이 많아가지고 이거 잡을 수가 있을래나? 오! 거기 큰 거 있어. 야, 이게 다 걸리네. 따개비 같은 게 많아가지고 굴껍질이랑. 이거 쉽지 않은데? 오, 이거 뭐야? 군소! 엄청 크다.
뭐야?
와, 이거 괴물, 괴물군소인데, 괴물군소?
아, 이게, 이게 괴물군소야?
오!
우와.
아, 이 정도면 엄청 크죠?
어, 사이즈 좋다.
이야, 엄청나다, 이거.
보랏빛. 이거 먹기도 하나?
먹기도 하죠?
군소 무슨 맛이야? 약간 되게 질길 것 같은데.
저 먹어보고 싶진 않더라고요, 딱히.
그러니까.
됐어, 됐어, 됐어.
오, 잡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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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어.
오! 괴도라치 종류인지 베도라치 종류인지 뭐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물밖이 되게 자연스러워 보인다 너. 일단 관찰용 어항으로 킵. 군소알이다. 여기 딱 숨어있지? 군소알. 라면처럼. 어? 범돔.
어?
자, 물고기가 한 마리 잡혔어요. 와, 이뻐.
오, 야야야, 개, 개도 있다, 개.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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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 이거 뿔물마지개는 아니고 뿔물마지개랑 비슷한 비슷한 종류인데 주변에 이끼나 이런 해초 같은 거 몸에 붙여가지고 이렇게 위장하는 애들이거든요.
개였네? 두 마리야, 두 마리. 와, 여러분, 이게 개입니다, 개.
너무 신기하죠?
와,
뿔물마지개 종류 중 하나일 거예요.
와, 신기하다.
그리고 범돔 진짜 예쁘죠 이거?
이야, 너무 귀엽다.
우리나라 순수 토종.
와, 귀여운 게 완전 나갔네. 네, 이것도 놔주고 나중에 한꺼번에 다 풀어줄게요.
와, 초대형 군소 또 있어.
야, 여기 뭐 군소가 다들 크네, 사이즈가. 이거 일망타진이다. 일망타진, 일망타진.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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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엄청 빠르네.
어, 이거 저거 아니야? 벵에돔?
아,
벵에돔, 벵에돔. 아, 지금 조그만 물고기가 한 마리 잡혔는데 너무 작아서 무슨 어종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추정되기로는 아마 벵에돔 유어가 아닐까 싶어요.
아, 벵에돔 같긴 생겼다.
그쵸?
한 이십 마리 정도 있었는데 <laughs> 한 마리밖에 못 잡았어.
이 한 마리, 이게 실력이 좋아서 한 마리를 잡았지. 어?
잡았잖아.
오!
더 많이 잡았잖아.
오, 더 많이 잡았네. 이번엔 두 마리. 아유, 귀여워.
오, 진짜 이쁘다.
너무 귀여워. 자.
봤지? 봤지?
오, 봤어요. 봤다. 에이, 봐버렸다.
아, 이 새우 이렇게 잡으면 되겠네. 어? 낚시할 때 새우 이렇게 잡아서 요걸 낚시하면 되겠어.
응. 미끼.
어.
자, 포인트 한번 이동해 볼까요? 새로운 종을 찾아서.
오케이.
이게 보니까 얘들이 숨을 새를 주면 안 돼. 숨기 전에 바로 그냥 빠르게.
빠르게.
아, 자, 고기 보이죠? 줘봐, 줘봐, 줘봐. 오, 많다, 많다, 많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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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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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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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고 있어봐, 대고 있어봐. 뭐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왜요?
이상한 거 있어. 야, 야, 진짜 이상한 거.
어, 어디, 어, 얼마나 이상한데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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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끈벌레 아니야? 끈벌레?
징그러.
오, 장갑 낀 사람이 만져봐요.
어, 징그러.
어, 이거 낙지다리 아니야?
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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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야, 뭐야?
우와, 씨. 괴생명체다.
얘 끈벌레 같은데? 끈, 끈벌레 종류 아니에요? 어, 손바닥 위에 올려놔줘요.
오이, 징. 아, 진짜 무서워.
장갑 꼈잖아. 어, 끊어졌어.
어, 끊어져. 야, 되게 살짝 만졌는데. 이거 물에 살짝 담가줘야 되겠다.
여기 촉수 나온 거 봐, 촉수.
아, 촉수인가? 어, 이거 플라나리아처럼 되는 거 아니야? 두 마리 된다, 이제. 두 마리.
와, 신기하다. 아, 바닷속은 진짜 모르는 게 너무 많아.
와. 이것도 일단 키?
아니요?
일단 키.
아니요.
와, 돌게.
예예예. 이런 게 같은 종류들이 <laughs> 아니, 자, 이런 게 같은 종류들이 굉장히 비슷한 종이 많거든요.
<laughs> 욕하네?
뭐 사각게, 바위게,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저는 구분할 줄 모르겠어요.
응. <laughs> 가, 가.
<laughs> 그리고 바닥에 조그맣게 움직이는 것들 있죠?
그러면.
이거 다 집게예요, 집게.
어, 새끼 집게들.
새끼, 새끼 집게들. 그러니까 일명 소라게라고 부르는 것들 있죠.
아, 이게 이제 커지는 건가?
네.
와, 진짜 많다.
야, 근데 해초가 진짜 많다, 여기는.
어, 야, 물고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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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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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야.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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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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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치.
야, 야, 야.
오, 예. 우와, 대박, 대박, 대박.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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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들어왔어.
우와.
오, 오, 와, 부시리, 부시리.
어.
부시리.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일단 얘는, 얘는, 얘 뭐야? 우와, 이거 뭐야? 너무 이쁜데?
우와.
어, 이거 뭐야?
우와. 갈치?
아, 갈치도 아니고 멸치도 아니고 뭐지? 바라쿠다? <laughs> 우와, 이거 뭐지?
<laughs> 우와, 진짜 예쁘게 생겼다.
여러분 이거 아시는 분 댓글 부탁드립니다.
야.
얘네들은 넣어놓으면 금방 죽는 어종이거든요.
그렇지. 멸치 같은 거는 금방 죽잖아.
네. 이거 바로 살려줄게요, 제가. 그리고 얘는 다른 종이야. 이게, 이게 뭐지? 여러분들 동정해주세요, 고수님들.
자, 응.
너무 막 움직여서 동정을 못하는 거 아니야?
아니, 고수님들은 딱 보면 안다고.
아.
얘네도 딱 보니까 성질 급한 애들 같아서 이것도 바로 살려줄게요. 자, 도가니든 지야 지금. 지금 도가니 있어. 얘네들이 돌 속으로 파고드는 애들이 아니어가지고 잡힌 것 같아. <gasps> 여여여. 어, 이거 다른 종이야, 다른 종. 어, 다른 종이야.
다른 종이?
일망타진. 아, 들어왔어.
그렇지, 그렇지. 들어왔어, 들어왔어? 우와.
오, 와, 일망타진.
야, 엄청 많아.
이거 뭐야? 저, 전갱이?
전갱이네.
전갱이, 전갱이. 와, 이번에는 전갱이 떼랑 어, 벵에돔.
벵에돔? 근데 전갱이도 금방 죽지 않나?
금방 죽어요. 얘네들도 다 살려줄게요, 바로.
오, 황금전갱이!
어?
황금전갱이!
소원, 소원 비세요.
<laughs> 여러분, 어, 여러분, 황금전갱입니다.
<laughs> 그거 하려 그러죠. 소원 비세요.
황금전갱이. 소원 비세요, 황금전갱이.
자, 이것도 바로 방생.
이것도 다 방생해 줄게요.
오오오오, 오, 와, 대박, 대박, 대박 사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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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과연 잡혔어? 대박. 다른 종 같았는데.
와, 근데 아까 잡혔던 종들인 것 같아요, 전부. 근데 전갱이가 색깔 변이들이 좀 있네. 어떤 건 푸르스름하고 어떤 거는 약간 골드, 응, 골드빛 들고.
황금, 황금색.
아, 근데 이거 진짜 궁금하다. 이거 뭐지? 색깔 너무 이뻐요.
요거, 요거, 요거.
이거 봐, 색깔 너무 이뻐. 이게 뭐지?
이거 청어? 청어 아닌가?
아니, 청 아닌데, 어, 이거 뭐야? 메탈 같았고. 자, 이렇게 보시면 물웅덩이 곳곳에 고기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아, 저거 진짜 이쁜데. 아까 잡았던 거 중 하나거든요. 맨 처음에 이게 멸치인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여기 봐봐.
어, 어, 이거 뭐야?
올라와 있어. <laughs> 뭐야 너? 어, 깜짝 놀랐네.
아, 어, 이런 건 공짜지, 공짜.
그니까.
음, 자, 멀리 가라. 자, 이번에는 제법 넓은 웅덩이에요. 이게 연결되어 있는 바다 같지만 이것도 웅덩이거든요. 지금 고립된 환경입니다. 근데 너무 넓어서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오, 고기 막 뛴다. 그리고 바닷가에 보시면 이런 생물들, 이렇게 생긴 거 굉장히 많이 보일 거예요. 저한테 디엠으로도 굉장히 많이들 문의 주시는데 요게 바로 군부라는 생명체입니다. 군부. 어, 이거 뭐야? 꽃게 아니야? 꽃게?
죽었어?
응. 우와, 엄청 큰데?
우와. 엄청
와, 이거 죽은 지 오래됐나 보다. 아우.
냄새나네.
자, 여기는 크고 작은 물고기들이 좀 있긴 한데 너무 넓어가지고 도저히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또 다른 곳으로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너무 바쁜 컨텐츠다 이거. 와, 돌고래다 돌고래.
저기 났지?
오, 야, 한참 만에 나오네.
셋, 약 났지?
오, 오, 돌고래 돌고래.
한 백이십 마리 정도 있다고 하더라고.
자, 포인트를 또 이동했습니다. 이 제주도가 하나의 섬이지만 지역 지역마다의 특색이 다 달라요. 지금도 보시면 뭔가 지형이 아까랑은 전혀 다르죠? 여기는 또 어떤 생물들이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골이 깊은 이런 바위 지역들을 보면은 이렇게 틈 사이에 이렇게 생긴 것들이 많이 보일 거예요. 자, 요거는 이제 거북손이라고 불리는 정착성 생물인데 요게 왜 거북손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뭐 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겠지만 이렇게 보시면 왜 거북손인지 딱 아시겠죠? 이게 거북이 손 같은 모양을 하고 있어가지고 거북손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는데 요게 마치 거북이 발톱 같고, 여기도 보시면 꼭 파충류의 그런 피부 같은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신기한 생물입니다. 요것도 식용으로 굉장히 많이 사랑받는 생물이죠.
이런데 진짜 물때에 따라서 어떨 때는 고등어 같은 거 엄청 많이 갇히기도 하잖아요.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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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죠?
오!
제가 어떻게 잡는지 보여드릴게요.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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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야하!
잡았어?
오! 오!
오!
오!
야, 크다.
망상어 망상어. 자, 여기 또 새로운 종이 한 마리 나왔는데 오늘의 최대어. 요거는 이제 얼핏 보면 감성돔처럼 생겼지만 망상어라는 물고기고요. 전국적으로 굉장히 흔한 생선 중 하나입니다.
대물이다.
대물 대물.
대물이다, 대물. 와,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네.
제일 커.
와.
오오오오오오오.
뭐야, 뭐야, 뭐야.
예, 그쪽, 그쪽으로 가죠. 그쪽으로, 그쪽으로 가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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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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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
야, 왜 나한테 와?
글로, 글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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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다 벵에돔 같아 근데.
그렇지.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
잡았다. 어, 사이즈 좋네.
야, 이거 월척, 월척.
커졌어, 커졌어. 진짜 벵에돔이다.
어, 숭어.
우와.
자, 포켓몬 한 종 추가했습니다.
<laughs>
자, 요거는 숭어, 어린 숭어인데요. 숭어가 어렸을 때는 이렇게 약간 좀 전어처럼 넙대대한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좀 다른 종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게 숭어입니다.
오, crayfish.
오,
Crayfish. 크레 엄청 크다, 이제.
거의 이거 뭐 독도새우인데?
어, 크다, 크다, 크다. 야, 새우가 하도 많아서.
무슨 종이지? 자, 무슨 종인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넣어줄게요.
아, 여러분들 여기 신기한 생물이 있는데 보이시나요? 지금 두 가지 색상이 있거든요?
진짜.
두 가지.
야, 보이지도 않는데, 야.
요거 요거 초록색하고 갈색.
아, 이게 뭐야?
이게 바다대벌레라는 생물인데 요것도 뭔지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 디엠으로.
야. 아, 미역에 막 들어가 있고 그런 거잖아.
이게 폐그물에도 있고 붙어서 매달릴 수 있는 곳에는 이렇게 매달려서 살아가는 애들이에요. 요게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워낙 애들이 지금 찌그러져 있어가지고 요거는 옆에 보이시는 사진처럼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 신기해. 얘네 놔줄게요.
자, 오늘 이렇게 제주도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흔히 조간대라고 불리는 이렇게 고여있는 고립된 물웅덩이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바다라는 게 물때가 매일매일 다르고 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날그날 여기 모여있는 물고기가 전혀 다른 종들로 바뀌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아쉽게도 그렇게 다양한 종들을 보이지 않았지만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니시다가 이런 물웅덩이 보이면 한번 유심히 살펴보시면 재밌는 생물들도 많이 보일 겁니다. 운 좋으면 진짜 반찬으로 해먹을 수 있는 그런 크기의 고등어들이 가득 들어차기도 하고요. 뭐 멸치떼가 가득 들어차기도 하고 굉장히 재미난 현상들이 많이 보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잡은 물고기들은 종류별로 조금씩만 담아봤는데 좀 다양하게 잡았으면 좀 어항을 꾸며볼까 했거든요. 근데 요거는 다 살려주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안녕.